안녕하세요, 올바름입니다. 옥수수밭이 편안하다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시네요. 이게 아무래도 양옆이 높고 앞으로만 집중을 하면 되기 때문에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습니다. 아마존이 최근에 발표한 바에 따르면 이제 약국 시장, 의약품 시장을 통째로 뒤흔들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이를 보면서 아마존의 큰 그림이 이제 시작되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헬스케어 분야로 가장 많이 준비하고 있는 주자 중에 하나이고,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파워풀한 이커머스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 경쟁자들이 있을 수 있으나 아마존만이 가진 플랫폼으로서 장점을 충분히 잘 활용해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제 기준 아마존이 약을 팔겠습니다 라고 한 이후 약국 산업 전체는 흘러내려 버렸습니다. 기존의 약국 체인들이며 경쟁사들도 모두 하락을 면치 못했죠. 그러면 약 파는 아마존, 이 전체적인 얘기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이제 처방전이 있고 그를 매번 배송해주는 이 지금의 아마존 파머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이전에 2018년 필팩으로부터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아마존 파머시의 원류는 2017년부터 아마존이 고민을 했었고 그 이후에 2018년 필팩을 인수함으로써 이어집니다. 필팩은 매일 집으로 약을 정기 배송해주는 서비스를 했었는데요. 주기적으로 약을 처방받아야 하는 환자분들을 위해 정기 배송해주는 미국의 온라인 약국 회사였습니다. 이 필팩의 CEO이자 지금은 아마존의 부사장이 되어 있는, 그래서 헬스케어 분야를 이끌고 있는 TJ 파커의 얘기는 이랬습니다. 필팩의 책임자인 TJ 파커의 부모님은 약국을 운영했었어요. 그런데 환자들이 약을 받기 위해서 약국에 줄을 서서 대기를 하고 여러 종류의 약을 받아들고 이 약은 언제 먹는 건가요? 그리고 약의 부작용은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질문을 하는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생각했죠. 일일이 약사에게 물어보고 약을 받기 위해서 쭈루루 기다려야 하는 거는 너무 번거로운 일이야. 생활용품처럼 약도 정기적으로 배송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에 대해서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가장 가까운 곳에서 약품 유통 시스템의 불편함을 바라봤던 TJ 파커는 매사추세츠 약대에 진학하게 되고 사람들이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온라인 약국 서비스에 대해서 고민한 결과 이 필팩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단순하게 우리는 이걸 패키징해주는 업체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진가는 나중에 나오게 됩니다. 실제로 이 성장세가 그 당시에 매우 놀라운 수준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이미 원하고 있던 니즈를 정확하게 캐치한 상황이라고 봐도 되겠죠. 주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의 만성질환자가 많기 때문에 이들이 월 20달러만 지불하면 약국과 병원을 가지 않아도 집 앞으로 약이 배송되어서 오는 서비스를 한 것이죠. 이렇게 생긴 푸른 박스가 도착을 하게 되고 이것은 이제 디스펜서입니다. 여기서 이런 봉지가 하나 둘씩 나오게 되죠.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 뜯어서 섭취를 하게 되면 됩니다. 과정도 굉장히 쉬운 편입니다. 필팩 홈페이지에 가입해서 자주 이용하는 약국 정보를 입력하게 되면 PillPack의 담당자는 약국에 연락을 하게 되고 이용 고객의 처방전을 양도받게 되죠. 그러면서 약을 시간과 날짜별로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하게 되고 그것을 이 디스펜서 형태로 한 달에 한 번 배송해 줍니다. 2018년 아마존이 PillPack을 인수한 이후 2019년에는 계속해서 사업에 대한 이해를 더하면서 프로젝트 팀 구성이 끝나자 본격적으로 PillPack에 아마존 브랜드를 붙이고 2020년 1월에는 캐나다와 영국, 호주에서도 아마존 약국의 상표권을 출원하였습니다. 미국의 처방전 조제 시장은 그 규모가 대략 3천억 달러 정도로 꼽히고 있고 세계의 의약품 조제 시장은 9,400억 달러 정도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 규모만도 파이가 상당한 것이지만 사실 전체적으로 본다면 거대한 플랜의 시작에 가깝습니다. 헬스케어 시장 전체를 먹으려는 플랜 중 일부로 바라보고 있는데 이 분야에 대해서 전문성을 갖고 아마존이 꾸준히 준비해왔던 분야 중에 하나이죠. 이미 갖춰놓은 기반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이제 어드밴티지를 갖고 가는 부분이 많습니다. 일단 갖춰놓은 물류 인프라, 여기에는 아마존 에어도 있을 수 있고 logistics도 포함되지만 오프라인 매장인 아마존 홀푸드까지도 포함하고 있다고 봐도 되겠죠. 그리고 AWS를 통한 데이터 클라우드로 빠질 수 없지만 약대생분들한테 들은 결과는 실제로 아마존 파머시가 갖고 있는 가장 강한 것은 이 Pharmacy OS입니다. 소프트웨어적인 힘이라고 볼 수 있죠. 이것 덕분에 2년 만에 1조 원대 기업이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다수의 약을 복용하고 있는 환자들의 니즈에 맞춰서 제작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일하기 쉽도록, 한마디로 약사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일하기 쉽도록 workflow를 최적화시켰기 때문에 CVS 헬스나 월그린 등이 하고 있지 못한 분야 중에 하나이죠. 이거에 대해서 추가적인 설명을 요구를 했었는데 약사나 기술자나 developer들이 이 소프트웨어를 개발 및 보완을 직접 합니다. 그러면서 환자가 언제 약이 떨어질지를 예측을 하고 미리 의사한테 통보를 하고 보험회사와 계속해서 교류하면서 한마디로 일이 발생하고 나서 반응적으로 알려주는 시스템이 아니라 미리 예상하고 예방하고 나서는 그러한 소프트웨어적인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아마존 에코 스마트 스피커와 인공지능 비서인 알렉사, 웨어러블 기기인 헤일로 플랫폼도 이제 막 커가고 있는 중입니다. 심지어 인공지능 스피커 쪽은 대략 70%의 점유율을 북미에서 차지하고 있죠. 단순하게 이렇게 카테고리로 지나가게 된다면 이 헤일로를 스마트워치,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애플워치랑 비교를 하게 될 수 있지만 실제 조금 더 이들이 노리는 시장을 보게 되면 헬스케어 기기를 위한 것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쌓인 아마존 프라임 멤버십도 당연히 여기에 힘을 더해줍니다. 이미 많은 멤버십 수가 파머시 이용자를 늘릴 수 있게 도와주고 그리고 파머시를 이용해 본 사람들이 새롭게 프라임 멤버십으로 들어오게 되는 긍정 효과가 양쪽에서 드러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서 일반 소비자의 의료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정보들도 훨씬 더 많아지고 여기에 이제 아마존 파머시를 시작으로 헬스케어의 새로운 stack들이 쌓일 것입니다. 이미 그리고 한 3, 4년 전, 훨씬 전부터 내부 임직원을 대상으로 계속해서 강화되고 있는 아마존 케어는 온라인 진료뿐만이 아니라 직접 방문 진료와 처방전 배달까지도 모두 제공하는 서비스 중에 하나입니다. 한마디로 웬만한 거의 의료 서비스를 다 하고 있는, 그렇기 때문에 차후에 시장이 받아들일 정도만 된다면 아마존이 그리는 헬스케어의 꽃이 아마존 케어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같이 연동되어서 굴러가게 되죠. 그리고 미국의 프라임 멤버십에 대한 수는 이전에 말씀드린 바 있었듯이 9월 기준으로만 1억 2,600만 명을 보유하게 되었고, 프라임 멤버십이 갖는 로열티가 상당합니다. 재가입률도 93%, 98%가 되고 이 회원들이 쇼핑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65%를 차지하고 있음을 확인할 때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미 가입해 있고 이미 많이 쓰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헤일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먼저 드리자면 이전에도 소개드린 바가 있었는데 사용자의 감정부터 몸 상태 전반을 알려주는 그런 헬스케어 wearable device입니다. 이게 정상태가 맞습니다. 뭐냐면은 내가 뭐 여기에 시간이 떠 있으면 그거에 집중하게 되겠지만 실제로 내가 여기다 손을 넣고 여기다 넣고 그리고 이제 이 전체적인 정보들만 이 핸드폰을 통해서 계속해서 확인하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집중하지 않도록 함이 원칙이기 때문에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없는 상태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들 팀의 개발진들도 8월부터 급격하게 늘려오고 있고 최근에 일 중에 가장 신기했던 것은 이 알렉사의 자연어 처리 기능을 강화했다는 점이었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에는 엔비디아의 칩을 사용하다가 아마존 자체 ASIC 반도체를 사용하게 되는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도 사용자의 의도를 파악해서 질문을 하는 형태로 가버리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이전에는 예를 들어서 시사이드 해변에 날씨를 알려줘 라고 했다면 원래는 날씨를 알려주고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날씨를 알려주고 시사이드 해변에 EarthCam을, 한마디로 이제 뭐 CCTV 여기를 비추고 있는 cam을 보여드릴까요? 이런 식으로 되묻습니다, 얘가. 그러면 내가 거기다가 yes라고 하면 이거를 추가 정보를 제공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은 자연어 처리가 강화됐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실제로 뭐에 관심이 있더라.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걸 보고 싶어 한다. 해변을 보고 싶어 한다. 그럼 그 정보를 알려주고 그게 또 다시 피드백 강화로 이어지는, 어떻게 보면 유튜브의 추천 동영상이라고 생각하셔도 되죠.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죠. 아마존은 계속해서 소비 습관에 더욱더 가까워지고 있고 그 소비 습관은 스마트 스피커, 자연어 처리라는 것과 굉장히 연관성이 높습니다. 글로벌 스마트 스피커의 market share 1위는 아마존이고 오히려 작년에 비해서 더 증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글도 빠르게 성장 중이나 아마존은 실질적인 소비 시장인 미국 시장에서 잘 나가고 있음을 생각해 볼 때 조금 더 의미 있는 share라고 볼 수 있겠죠. 특히 구글 홈과 에코를 비교해 볼 때 이게 두 개 다 스마트 스피커인데요. 눈에 띄는 점은 아마존의 에코는 쇼핑에 조금 더 특화되어 있는 듯 보인다는 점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리뷰나 후기 같은 것을 많이 안 봐도 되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미 항상 구매하는 제품일 경우에 이렇게 아마존 에코를 통해서 바로 결제까지 하는 점이 훨씬 더 많다는 점이고 그것까지 특화되었다는 점이죠. 그러면서 스마트폰과 함께 사용하는 보이스 앱의 순위도 82.8%가 아마존 알렉사로 꼽히면서 실질적인 중복까지 된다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스마트폰과 활용도가 굉장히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스마트 스피커 사용자는 늘어갈 것임을 전망되고 있고 현재 사용자의 70% 정도는 아마존 알렉사를 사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아마존의 고객 성장은 인도와 동남아시아에서 나오고 있고 그리고 아마존의 세일즈는 대부분 북미에서 나오고 있음을 생각해 볼 때 실질적인 돈이 되는 시장에서 이렇게 유저 수가 많다는 기반은 굉장히 스피커를 통해서 구매까지 이어지게 되는 소비 습관을 조금 더 강화하고 있다는 접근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단순히 약국에서 끝나는 것이기보다 조금 더 많은 의미를 갖긴 하는데 일단 CNBC 보도 중에 일부만 보게 되면 해당 사업은 미국 내 아마존 사용자들이 온라인으로 처방전을 등록한 후 집으로 받는 것이 가능해지며 프라임 회원 대상으로는 무료 배송까지 지원하게 됩니다. 미국의 약국 시장의 규모가 3천억 달러 정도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CVS 헬스나 월그린 부츠 같은 실질적으로 이런 시장 점유율을 대부분 차지하고 있음을 생각해보고 그리고 많은 소매점들도 그리고 월마트도 약을 판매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죠. 지금 시기상의 이슈를 생각해 볼 때 오프라인으로 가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러한 처방전 fulfillment 시스템이 미국 내에서 모든 주에서 진입할 것이라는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의견으로서 파이퍼 샌들러는 18년에 필팩 인수를 뒤따르는 것이며 아까 소개를 드렸고 그리고 프라임 회원의 높은 구매율 아까 말씀드린 바 있었죠. 2분기에는 65%가 프라임 회원으로 나온다는 거. 이들이 만든 처방약 역시 아마존을 통해 주문할 확률이 높으며 그러니까 프라임 회원들이 아마존을 통해서 처방약도 주문을 하게 될 거고 기존에 있는 고객 기반도 확실하고 새로운 사람들이 고객으로 들어오게 된다면 그 사람들이 또 프라임으로 들어오게 되니까 양쪽에 다 좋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파이퍼 샌들러는 처방약에 대한 시장 규모를 연간 3,500달러 정도로 보고 있네요. 다만 이제 여기다가 약간의 우려점을 넣기도 했는데 당사가 1,300명의 소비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행한 결과 응답자의 73%가 아마존을 통해 처방약을 주문할 경우에 모조품이 배달될 것을 우려한다, 이런 점을 꼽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골드만삭스는 전체적으로 아마존 파머시가 잘 될 것이라고 바라보았으며 당시 이제 발표가 있었던 후로 즉각 주가가 많이 하락했던 그러한 리스트들을 한 번 더 꼽아줬던 뉴스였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여러 가지 이런 스택을 쌓아가는 점에 있어서 내년에는 개인적으로 시가총액 1위가 아마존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바라보고 있는데 일단은 제가 주로 많이 정리하는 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태양광이랑 아마존이랑 테슬라 이런 정도가 되는 것 같네요. 그래서 오늘까지의 영상을 모으게 된다면 아마존에 대해서 얘기한 지도 총 10개가 되어가네요. 오늘은 이렇게 아마존에 대한 생각을 전해드리면서 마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예전에 찍었던 사진 중에 하나인데 이걸 보면서 생각이 들었던 게 여러분은 좋아하는 시간대가 있는지 그게 조금 궁금하기도 합니다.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아침이나 저녁에 구름이 이렇게 층층이 보일 때가 참 좋습니다. 이렇게 층층이 레이어가 다를 때, 그럴 때가 좋은데, 그리고 저녁이 노을해 보일 때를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구름이 잘 보이는 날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걸 보면. 요즘은 아무래도 이게 해가 금방 지다 보니까 집으로 퇴근할 때 깜깜해서 좀 좋은 풍경들을 많이 못 보고 있다는 점이 아쉽기도 합니다. 오늘도 그러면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올바른이었습니다.